안녕하세요. 놀던 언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면 좋을 만한 테스트 문항이 있어서 그걸 가져와 봤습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누구나 한 번 이상은 고민을 해봤을 법한 아이와의 대화법. 자녀와의 대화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아마 칭찬이라는 건 뭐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칭찬을 하는 데 있어서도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이가 만들어낸 어떤 결과에 대한 칭찬보다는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과정, 그리고 아이의 노력, 이런 부분들에 더 많은 칭찬을 하셔야 합니다. 라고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장점, 이 강점을 찾아서 칭찬해 주는 것도 중요하죠. 과연 우리 아이의 강점에 대해서는 내가 얼마나 알고 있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 반성을 했습니다. 총 일곱 개의 문항으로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먼저 나는 우리 아이의 감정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부터 시작합니다. 각 항목을 읽고 본인이 생각하는 점수를 주면 되는데 점수는 나중에 합산을 해야 하기 때문에 따로 메모 부탁드릴게요. 점수는 전혀 그렇지 못한 경우에 영 점부터 매우 잘하고 있는 경우에 육 점까지 해서 각 항목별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문항. 나는 자녀의 강점, 즉 개성, 능력, 재능, 기술 등을 쉽게 발견한다. 충분히 쉽게 발견하는 경우는 육 점, 전혀 모르겠다 영 점 표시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나는 자녀가 어떤 활동을 좋아하는지 안다. 자, 점수 체크하시고요. 세 번째는 나는 자녀에게 어떤 감정이 있는지 찾아내기가 쉽지 않다. 이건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쉽지 않을 경우에는 영 점, 그리고 잘 찾아낼 경우에는 육 점으로 표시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나는 자녀가 무엇을 잘하는지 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나는 자녀의 주요 강점을 제대로 인지하고 있다. 나는 무엇이 자녀의 활기를 북돋우는지 안다. 자, 잘하고 계시죠? 마지막 일곱 번째 문항입니다. 나는 자녀가 잘하는 것을 쉽게 파악할 수 있다. 이렇게 총 일곱 문항의 점수를 다 체크하셨으면 각 문항의 점수를 모두 더합니다. 만점이 사십이 점이죠. 사십이 점 중 나는 몇 점인지 메모해 두시고 두 번째 영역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녀의 강점 강화 영역으로 내가 부모로서 혹은 조력자로서의 역할을 얼마나 잘 수행하고 있는지에 관한 질문입니다. 역시 총 일곱 개의 문항이고요. 점수를 부여하는 방식 또한 종전과 동일합니다. 첫 번째, 나는 자녀에게 자신의 강점을 활용할 기회는 주기적으로 준다. 두 번째, 나는 자녀가 잘하는 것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한다. 세 번째, 나는 자녀에게 자신의 감정을 활용할 수 있다고 말해준다. 나는 다양한 상황에서 강점을 활용하는 방법을 자녀에게 적극적으로 알려준다. 다섯 번째, 나는 자녀가 좋아하는 일을 하도록 격려한다. 나는 자녀가 자신의 강점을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될 방법들을 생각한다. 자, 마지막으로 나는 자녀가 활력을 느끼는 활동을 하도록 격려한다. 자, 각 문항별로 점수를 제대로 체크했는지 다시 한번 더 확인하고 이 모든 점수들을 역시 더합니다. 사십이 점 만점에 나는 몇 점인지 체크해서 메모해 두시고요. 이번에는 메모해둔 점수를 모두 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영역 점수와 두 번째 영역 점수를 모두 더해서 합산한 최종 점수를 산출합니다. 각 문항의 최고 점수가 육 점이고 총 열네 개 항목이기 때문에 만점은 팔십사 점이겠죠. 육십일 점부터 만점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미 강점에 초점을 맞춘 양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잘해주세요. 이네요. 그리고 사십일 점부터 육십 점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강점 기반 접근법의 이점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방식을 계속 활용해서 더 발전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점수만 돼도 굉장히 부럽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십일 점부터 사십 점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강점 기반 양육 방식을 쓸 수 있는 바탕이 마련되어 있고 이 방식을 더 깊이 활용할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방식은 알고 있는 분들인 거죠. 자, 그리고 영 점부터 이십 점. 대부분의 부모가 이 유형에 속합니다. <laughs> 매일 자녀의 강점에 조금씩 초점 맞춘다면 아이와 긍정적인 관계가 형성될 겁니다. 혹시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떠세요? 저는 이 테스트의 점수에 너무 연연해 하는 것보다는 과연 내 아이의 강점을 내가 얼마나 잘 알고 있고 그걸 내가 얼마나 잘 활용하고 있는지를 조금 한 번 더 체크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실제로 이 테스트 문항을 접하면서 아, 내가 정말 많이 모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저는 직접 이렇게 써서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더 피부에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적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